오늘은 제가 처분 영상에 박스를 제작을 한다고 제작을 했는데 제가 실수로 빼버린 게 몇 개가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것들 조금 모아가지고 랜박은 아니고 구성 박스 제작을 해봤어요. 그러면 한번 소개 시작할게요. 일단 먼저 인스 믹스가 들어가요. 한 20장 봉투고요. 구성 보여드릴게요. 자, 모르는 거, 출처 모르는 거 한 장, 상원님 출처 한 장, 채원님 출처 한 장, 란송님 출처 깡이에요 한 장, 상원님 출처 한 장, 란송님 출처 한 장, 초록머리님 출처 한 장, 상원님 출처 한 장, 권혜피님 출처 2장, 이건 출로 작가님 출처 한 장, 출처 모르는 거 2장이 들어가고요. 상원님 출처 이거 이미 이게 4장이에요. 4장 들어가고 이것도 상원님 출처 4장이 들어갑니다. 실제 색감이 너무 예뻐요. 진짜 너무 예쁜 게 그리고 합쳐서 20장 정도 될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떡메무지 믹스, 떡메무지도 제가 믹스로 구성을 만들어봤거든요. 그럼 한번 떡메무지도 소개해드릴게요. 일단은 먼저 떡메무지가 이번에 조금 힘을 줘봤거든요. 그래서 정말 예쁜 도안이에요. 이렇게 진짜 두껍죠? 거의 한 50장? 50장 되려 한 50장, 30장 사이 정도, 한 40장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. 일단 구성 보여드릴게요. 출처 모르는 거 한 장, 이렇게 생긴 거 한 장, 출처 모르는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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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처 모르는 거 일단 보여드릴게요. 빨리. 네, 이렇게 떡메무지가 들어가고요. 장수는 세어보고 왔는데 35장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것도 이거는 개별 포장을 해서 드릴 예정입니다. 이거 두 개 개별 포장해서 드릴 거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도무송 보여드릴게요. 도무송도 다양한 디자인으로 준비를 했어요. 일단은 먼저 요 까미 CN 도무송 이거 4장이 들어가고요. 그리고 이 도무송 3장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거 3장 들어가고 이거 1장 들어가요. 이거는 제가 대부분 시향을 위주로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봤어요. 그래가지고 딱 끼워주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 소개 못했는데 떡메무지 이렇게 이거 3장 더 들어갑니다. 떡메무지 3장 들어가가지고 거의 40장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, 이 도무송들은 따로 또 포장을 해서 드릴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먹거리, 이것도 한 4개 정도가 들어갈 예정입니다. 이거는 제가 덤을 담아서 넣어드릴 건데요. 덤 넣어드리는데 같이 먹거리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포장을 해줄게요.